관절이 아프시다면 이 음식은 절대 피하세요. 먼저 우측 상단의 복돼지를 두 번 눌러주시면 오늘도 행복 가득한 날들 되실 거예요. 무릎, 어깨, 손가락이 욱신거린다면 평소에 먹는 음식이 문제였을 수 있습니다. 관절 통증을 악화시키는 대표적인 음식, 첫째는 단 음식이에요. 당분이 염증 반응을 유발해 관절을 붓게 합니다. 둘째, 튀긴 음식과 가공식품. 트랜스 지방이 염증을 키워요. 셋째, 짠 음식. 염분이 많으면 관절 주변 조직이 붓고 통증이 심해집니다. 반대로 연어, 등푸른 생선, 아몬드 같은 오메가3 식품은 염증을 줄여 관절을 보호합니다. 오늘 저녁 단짠 대신 담백하게. 관절은 하루에도 수천 번 움직이는 보석이에요. 건강복돼지가 오늘도 한마디 올리겠습니다. 관절엔 달콤함보다 온기가 필요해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항상 이 건강복돼지가 여러분의 곁에 있을 거예요. 오늘도 행복 두 배인 하루 보내세요.